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왕 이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홀로월드 에이아이입니다. 홀드월 발음이 조금 어렵네요. 홀로월드 에이아이는 현재 구월 십일일에 상장한 이래 한 번의 양봉 없이도 꾸준히 이렇게 빌빌빌 내려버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거래량도 보면 점차 줄어드는 구조로 이 하락은 뭐다? 찐 하락이다 라고 보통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홀로월드 에이아이의 거래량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현재 이렇게 오 일 연속 큰 하락이 나온 이래로부터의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양봉일 때는 등락률이 굉장히 작지만 거래량이 크게 터지고, 음봉일 때는 크게 빠지지만 거래량이 없고, 계속해서 이러한 패턴으로 반복되는데 여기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양봉일 때는 움직임이 거의 없고 거래량은 많이 터졌지만 음봉일 때는 크게 빠지지만 거래량은 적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 양봉 두 개, 사실 이러한 십자가형 캔들은 도지 캔들이라고 하여 보통 이러한 추세를 반전시키는 트리거 캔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거래량이 더 크게 터졌지만 이래 그랬던 것처럼 움직임은 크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거래량이 더 적은 음봉에서는 오히려 더 크게 빠지는 형태로 현재 진행되고 있죠. 자, 이러한 구조로 움직이는 홀로월드 에이아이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것을 느껴야 하냐? 바로 세력이 인위적으로 거래량과 가격을 조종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바로 한눈에 파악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현재 홀로월드 에이아이가 이렇게 한 번의 반등 없이 급락하는 이유는 뭐다? 바로 업비트 상장 전에 이미 lockup 해제 이슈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lockup 해제하려면 여러분들께서 이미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가격이 이렇게 빌빌빌 거릴 때 lockup 해제해버리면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업비트 상장 이슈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렇게 가격을 크게 한번 펌핑시키는 구조가 여러, 최근 트렌드라는 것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크게 한번 펌핑시키고 난 후 lockup 해제를 이용해 가격을 한 번에 반등 없이 쭉 밀어버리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 저 코인왕 이 팀장이 여러분들에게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입니다. lockup 해제 이슈를 알고 있어야 lockup 해제 일정, 수, 물량은 얼마나 되는지, 세력의 목표가는 얼마인지, 세력의 평단가는 얼마인지 이런 것을 정확하게 알고 매매를 들어가야 이러한 구간에서, 이러한 구간에서, 이러한 구간에서 매매를 들어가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저 코인왕 이 팀장에게 이미 문자를 보내신 분들은 제가 이미 다 말씀드리지만 홀로월드 에이아이 매매하면 된다고 했습니까? 매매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까? 매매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된다. 왜? 업비트 상장 전에 이미 lockup 해제 이슈가 있었기 때문이다. 이 상승은 가짜, 페이크 상승이다. 다 말씀드린 거 여러분들께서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뭐다? 더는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매매라고 정확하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미 피해야 할 종목, 지켜봐야 할 종목, 매수를 해야 할 종목, 히든 종목, 급등 종목 전부 다 정리한 피피티로 여러분들에게 지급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 피피티를 보고 제가 과거력까지 이미 다 정리를 해 놓았기 때문에 과거에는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 코인을 매수해도 될지 안 될지, 또는 저 코인왕 이 팀장이 말씀드린 코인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뭐다? 저 코인왕 이 팀장이 상위 일 퍼센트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정말 잘 느끼게 될 것이고, 여기에 번호를 남겨주신 분에 한해 저 코인왕 이 팀장이 실제로 출금할 수 있는 사천 불 한화로 여러분들께서 정말 잘 알고 계시듯 지금 환율 어떻습니까? 정말 미친 수준 아닙니까? 테더가 천사백삼십 원을 돌파했습니다. 사천 불이면 한화로 약 오백칠십만 원입니다. 이거 실제로 인출도 가능한 실제 돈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매 지원금으로 드리고 있다는 것 잘 알고 계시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히든 종목, 급등 종목을 알려주는 것도 모자라서 이렇게 매매 지원금까지 준다고? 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현재 구독자분들이 정말 작습니다. 저는 유튜브가 일만 유튜브, 십만 유튜브, 정말 잘 되면 백만 유튜브까지 키우고 싶은 저의 목표가 뚜렷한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피피티와 이런 매매 지원금 드리고 있다는 것. 여러분들께서 그렇다면 이거는 큰 기회가 되겠죠. 왜? 저 코인왕 이 팀장이 백만 유튜브가 돼버리고 나서는 매매 지원금을 드릴 수가 있다 없다? 현실적으로 없다. 하지만 지금은 유튜브 구독자가 적으니까 신청만 주시면, 지금 신청만 주시면 모든 분들께 제가 매매 지원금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기회를 이용해서 자, 홀로월드에이아이 매매하지 말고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을 매매해서 수익도 챙겨 나가시면서 매매 지원금으로 수익을 두 배 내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 또 여기까지 코인왕 이 팀장이었습니다. 더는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매매라고 두 글자 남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